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김혜원입니다. 예, 저희 당의 가짜뉴스 대책단에서 기자회견하겠습니다.
예, 민주당 디지털 소통위원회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대책단장 조용익 변호사입니다. 저희 대책단은 3월 12일 가짜뉴스 유포자 45명을 추가로 고소합니다. 이번 고소로 총 494건의 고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디지털 소통위원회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대책단은 1월 22일 대책단 결성하면서 두 달을 활동 기한으로 삼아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마지막 고소를 진행하고 앞으로 남은 열흘 동안의 활동 기간 동안 네이버와 정부 부처에 대한 대응을 요청하고 법 제정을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여 활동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책단이 세웠던 세 가지 목표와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짜뉴스 제작과 유포자에 대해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는 것이었고, 가짜뉴스 신고센터를 설치하여서 13,300여 건의 신고를 받아서 그중 총 494건의 고소고발을 진행하였습니다. 주요 고소고발 내용으로는 문재인 대통령 명예훼손 및 살해 협박을 포함한 악성 댓글, 민주당 개헌 초안 가짜뉴스, 비트코인을 북한에 송금하였다는 가짜뉴스, 청와대에서 서로를 동무라고 부른다는 가짜뉴스, 문재인 대통령 임기가 2월까지라는 가짜뉴스 등이 있었습니다. 서울지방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서는 수사 결과에 따라서 영장을 발부하여 조만간 피의자를 소환하여 조사를 할 계획임을 밝혔고, 변호사들이 고소인 및 고발인 진술을 마쳤습니다. 두 번째는 댓글 조작 대응이고, 모니터링을 통해서 원인을 파악하고 대책을 마련하기 위하여 네이버와 정부 부처를 만나 사태의 심각성을 전달하고 강력한 대응을 요구하였습니다. 네이버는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 대책단의 지속적인 요청, 이용자들의 여론에 따라서 네이버 댓글 정책을 전면 개편하고 의견을 묻기 위한 패널을 모집하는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용자 보호 차원과 여론 형성의 영향력을 생각하여서 네이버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개선되길 바라고, 고발되어서 조사 중인 네이버 댓글 조작 건에 대해서도 적극 협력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세 번째는 댓글 조작 가짜뉴스의 근본적인 예방과 강력한 처벌을 위한 법률을 제정하는 것입니다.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 대책단은 활동의 최종 목표로 법률 제정을 두고 있었고, 법률 제정을 위한 다방면의 정보를 수집하는 활동을 하였고 법률 제정을 요청하였습니다. 민주당의 일부 국회의원께서 이러한 법률 제정을 준비하고 절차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 대책단과 모니터단의 활동은 종료되지만 당 차원의 가짜뉴스 근절을 위한 노력을 지속할 것이며, 곧 지방선거가 다가오기 때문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철 가짜뉴스 대응 방안을 마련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는 확산되면 수습이 어려운 만큼 초기 대처가 될 수 있도록 방안을 잘 마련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댓글 조작 가짜뉴스 모니터 단장 이현욱 변호사입니다. 댓글 조작 가짜뉴스 유포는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여론의 공론장을 파괴해서 국민들의 의식을 호도하고 잘못된 정보로 잘못된 판단을 하게 합니다. 가짜뉴스 댓글 조작이 여론을 도드하지 못하도록 저희가 지난 두 달간 많은 고소, 고발과 신고, 모니터링 활동을 해왔습니다. 가짜뉴스 댓글 조작 방지는 저희 가짜뉴스 댓글 조작 모니터단의 활동만으로는 근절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 차원에서 또 수사당국에서 또 선관위에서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범죄인 댓글 조작과 가짜뉴스를 근절할 수 있도록 치밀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책단 부단장 이원호 변호사입니다. 가짜뉴스의 폐해가 실로 심각합니다. 가짜라는 것도 문제지만 이게 뉴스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더 문제입니다. 일단 그 신뢰성, 뉴스라는 형태의 신뢰성, 유포 가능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간 이런 문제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더불어민주당과 저희 대책단이 그간 고소 고발 활동을 해온 결과 이것이 입법의 움직임으로까지 이어져서 매우 기쁘고 보람있다 생각합니다. 대책단 활동을 지금 잠시 그만둔다 하더라도 그 사상의 자유시장에서 건전한 여론형성이 집단지성의 힘으로 발휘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시의원이자 변호사 홍정화입니다. 저희 댓글 조작 가짜뉴스 법률 대책단이 구성된 이래 저희는 총 494건의 가짜뉴스에 대해서 고소하였고, 또 네이버에 자정을 촉구하였으며, 또 정부 부처에도 자정을 촉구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네이버에서 벌어지고 있는 댓글 조작 정황을 포착하여 고발까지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보다 근본적으로 댓글 조작 가짜뉴스 행위, 조작, 유포와 조작 행위에 대해서 근절하기 위해서 입법 활동도 촉구하였습니다. 저희의 고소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하지만 남은 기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해서 댓글 조작 가짜뉴스 행위가 근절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특히 기고소된 가짜뉴스 494건에 대해서 엄정한 수사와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